이번에 찾아올 곳은 네일 아트와 케어에 접근하는 색다른 기업입니다. 바로 글로벌 네일 아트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스타트업 유유유유유인데요. 어떤 이야기가 있을지 너무 궁금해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Go go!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글로벌로 수출하는 네일 기업 유유유유의 대표 김민서입니다.
어, 이 테크닉한 느낌이 많이 들어서 기업에 대한 소개를 안 들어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소개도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반경화 젤네일 스트립과 혁신적인 셀프 네일 제품을 만드는 유유유유입니다. 또 저희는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디자인을 만들고 세계 최초로 에이아이 기반 쓰리디 프린팅 젤네일 특허도 보유하고 있어서 조금 더 혁신적인 디자인을 다양하게 만들 수 있는 기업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얇고 유연하네요.
손톱에 그냥 간단하게 붙이시고 네. 햇빛이나 유브이 젤 램프에 한 육십 초 정도만 경화하면 단단하게 샵에서 받은 것 같은 젤 네일이 돼요.
대표님이 붙여주신 이 손톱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다른 디자인도 있는지 궁금한데 더 볼 수 있나요?
그러면 저는
이거 해보고 싶어요.
어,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에이아이 벡터 그래픽 기술은 이 사진을 굉장히 간단하게 네일 분판 도안으로 바꾸게 되고요. 저희가 설계한 특수 프린터기로 네. 굉장히 쉽게 인쇄하고 거기 위에 반경화 용액을 올려서 만들고 있습니다.
오, 진짜 제가 요청한 대로 이렇게 네일이 바로 나왔네요. 너무 신기한데요? 이미 전 세계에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을 것 같아요. 수출 현황은 어떨까요?
지금 저희 이십칠 개국에 수출한 이력도 있고요. 저희 매출의 팔십 퍼센트 이상 전부 다 해외에서 발생되고 있어요.
제가 이전에 갔다 온 기업도 수출 비중이 굉장히 높았는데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요즘 관세 문제 때문에 좀 변동이 많이 심하기도 하고 그래서 어려움이 많이 있으시다고 하더라고요. 유유유유는 좀 어려움이 있으실까요?
네, 사실 저희도 올해 초에 큰 물량을 오더 받았었다가 이 관세 문제가 어떻게 변할지 바이어분도 저희도 잘 모르다 보니 발주를 보류하시거나 아니면 이 발주 현황에 대해서 조금 변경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되었어요.
이렇게 변동이 클 때 관세대응 일일구를 이용하셨다고 또 들었는데요. 어떤 점에서 많이 도움을 받으셨을까요?
원래 사용 중이던 에이치에스 코드를 변경하거나 주 수출지인 저희 미국이나 뭐 유럽 통관 현황도 공유를 받을 수 있었고요. 최근에 문제없이 수출 진행하셨던 타 기업의 현황을 실시간으로 공유받을 수 있다 보니 많은 도움이 되었었던 것 같아요.
에이치에스 코드라는 것도 들었어요. 그게 굉장히 수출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 어떤 건지 좀 설명을 듣고 싶어요.
또 에이치에스 코드가 우리가 어떤 제품을 만들어서 수출 보내는지에 대한 코드이다 보니 세관마다 조금 해석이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에이치에스 코드에 따라서 통관이 지연되거나 아니면 세금이 변경되거나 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 관세 문제가 생겼을 때에 적절한 에이치에스 코드에 대한 조언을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이 얘기를 쭉 듣기만 해도 살짝 머리가 아파지거든요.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럴 때?
온라인 관세 확인 시스템이 있어요. 저희가 피씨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
어, 이렇게 에이치에스 코드를 입력하고 그리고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에이치에스 코드가 뜨는데요.
네. 오, 네.
여기에서 그 미국 에이치에스 코드를 누르시고 관세율 조회.
네.
관세율도 확인이 가능하고 현지에서 어떻게 원산지 분류하는지도 나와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정책들이 얼마나 많은 기업들에게 유용한지 직접 체감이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수출기업 체감형 십 대 지원 정책을 하나하나 살펴보고 직접 기업도 방문해서 관세대응 일일구가 어떻게 도움을 주는지도 봤는데요. 현장에 계신 모든 분들이 하나같이 말씀하신 내용은 이런 정책 하나하나가 기업들에게는 커다란 숨통이자 힘이 된다는 사실 같습니다. 수출길은 멀고 험하지만 출발선에 놓인 기업들 곁에서 산업부가 든든히 지원하겠습니다. 기업들 하나둘 힘을 모아서 업그레이드된 대한민국 수출 경쟁력을 만들어갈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어때요? 저 잘했죠? 아, 이렇게 엠씨의 이름을 지켰습니다. 저희 발로 뛰며 만나는 진짜 산업 이야기, 산업탐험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